오구돌기는 여기 이 뼈예요, 이 뼈. 근데 이 뼈는 이 팔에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. 팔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여기 견갑골에 붙어 있는 거야. 자, 그럼 이걸 어떤 식으로 잡냐? 이 사람 몸에서 이 앞쪽에 이게 쇄골이에요, 쇄골. 쇄골은 이렇게 휘어요. 이렇게 휘어서 다시 꺾여서 나와. 여기 제일 많이 들어간 자리하고 여기 오구돌기 쪽하고 근처야. 거의 이 엄지손가락 하나, 두 개 정도 거리. 그러면 이거를 내가 잡을 때는 어떻게 잡을 수 있냐면은 내 검지로 요걸 찾아 들어가서 제일 깊은 데를 찾아 들어가고 그 상태에서 중지를 이렇게 펴가지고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를 이렇게 만질 수가 있어. 근데 이제 특이한 거는 요걸 여기를 만지다 보면 요걸 만지는 게 아니고 이 팔을 만지는 경우가 있어. 팔. 근데 팔하고 이건 다른 자리예요. 보면은 거리가 이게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밖에 안 되니까 가까운 거리라서 이걸 많이 돌리고 있는 사람들이 이게 거의 붙어가지고 차이를 잘 못 느낄 정도로 가까운 사람도 있어요. 그럼 구분을 어떻게 하냐? 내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팔을 이런 식으로 돌려봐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돌리면은 요 팔을 잡고 있으면은 안으로 돌릴 때 밀어낸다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 오구돌기를 잡고 돌리면은 밀어내는 게 아니야. 그냥 팔은 팔대로 움직이는 거고 여기는 그대로 이제 그대로 있는 거죠. 그래서 직접 몸에서 해보면은 자, 이 상태에서 중지로 제일 깊은 데를 찾아 들어가고 가운데 손가락을 펴. 이게 보통 이렇게 펴가지고 그냥 있으면 그 자리가 아니야, 보통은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확인을 하기 위해서 팔을 돌려봐. 팔을 돌려보는데 안 밀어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자리를 찾아서 들어가면 되는 거지. 자, 여기가 안 들어가. 여기는 밀리는, 여기 밀리는 거하고 여기 돌아가는 거하고 이쪽에서 돌아가는 거하고 틀려. 그럼 여기가 오구돌기가 되는 거야, 여기가. 대신 여기서 이제 보는 거는 더 높은지 낮은지를 보는 거라서 위치를 봐야 돼요. 뼈가 어떤 식으로 됐냐면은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. 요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위아래로 비비면 뼈 있는 자리는 딱딱하고 뼈가 없는 자리는 덜 딱딱해. 물론 이제 완전히 말랑말랑하다는 뜻은 아닌데 어찌됐든 뼈 있는 부위가 더 딱딱하니까 위에서 아래로 대충 자리를 찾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눌러보면 그 높이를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지. 이 높이가 낮은지 높은지를 비교하는 거라서 두루뭉실하게 잡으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보통은 위아래로 이렇게 골고루 눌러보면서 진짜 요 뼈 있는 자리를 찾아가지고 비교를 해야지 제대로 할 수 있는 거지.